이제 팀 동료들과 함께 됐는데 이 전환 과정이 어땠는지.
어, 뭐 오늘 공식적으로 처음 모여서 다 했었는데, 어, 분위기 좋게 다들 잘 첫 훈련 마친 것 같고, 어, 첫날부터 불펜 피칭으로, 어, 선수들하고 함께 호흡 맞췄고, 어, 좋았었던 하루였던 것 같아요. 변화구를 첫 불펜에서는 그렇게 막 많이는 안 던졌었는데, 예, 오늘은 다 제가 던질 수 있는 구종 던지면서 몸 상태 괜찮은 것 같고, 트레이너님 또 오늘 밤에 도착하시는데, 예, 계속해서 같이 잘 해야 될 것 같아요. 일단은 최대한 몸 상태를 첫 번째로 생각해서 준비했었던 것 같고, 어, 무리하게 페이스 올리지 않고 준비된 만큼에서 천천히 올렸던 게 작년에 좋았었던 기억이 있어가지고 올해도 계속해서, 어, 급하게 안 할 생각. 겨울에 운동하는 스케줄도 비슷하게 항상 준비하는 과정이라든지 캠프에서 시작해서도 웬만하면은 좋았을 때 느낌을 바꿀 생각이 없기 때문에 그렇게 지금 계속해서 진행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음, 뭐 일단은 나도 처음이고 동료 선수들도 처음이고 하기 때문에 일단은 많은 이야기를 좀 해야 될 것 같고, 어, 그런 거를 또 시범 경기를 통해서, 어, 천천히 맞춰가야 되지 않겠나 싶어요. 어, 워낙 또 어린 선수들 많고 하기 때문에, 어, 뭐 전 팀에 있을 때는 뭐 몇몇 선수들만 시끄러운 선수들이 있었어도 여기서는 그래도 평소보다는 좀 더, 예, 시끄럽고 분위기 좋은 밝은 것 같고, 뭐 이제 일주일 됐는데, 어, 천천히 하고 있고 아직 선수들하고 얘기할 기회가 더 많기 때문에 천천히 알아갈 생각이고, 어, 뭐 이번에 트레이드에서 온 체이스 앤더슨 선수가 오자마자 많은 이야기를 했던 것 같고, 어, 선수들도 또 다들 낯을, 모든 선수들이 다 낯은 다 가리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아직까지는 막 어려서 잘 못 다가오고 하는 것 같은데, 예, 제가 먼저 다가가야 될 것 같아요. 어, 아니, 광현이가 전화 와가지고 뭐 한국에서 훈련하던 스케줄대로는 그런 분위기가 전혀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는 또 선수들이 해야 될 걸 한 다음에 자기가 집에 가고 싶을 때 해야 할 수 있고 하는데, 광현이 처음에 뭐 대-, 기다렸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집에 가라고 할 거 끝났으면 전혀 일단 눈치 볼 필요 없고 그냥 광현이도 적응을 빨리 그런 쪽에서 적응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불펜 피칭 한 번 더 할 것 같고, 예, 그 이후 라이브 던질 것 같고, 예, 라이브 한 두 번 정도 던지고 시범 경기 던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.
시범 경기 등판 일정도 뭐 팀에서 얘기된 게 있나요?
예, 비밀입니다.
언제?
팀에서 발표하기 때문에, 예, 예. 제가 먼저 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.
좋아요. 완전 떼댕 퀴즈. 고마워요 사또.